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잔님 대 네, 갓겜 유저님의 대결입니다. 네. 자, 먼저 다섯 시입니다. 인텔리언을 선택하신 로잔 인텔리언입니다. 아, 굉장히 오랜만에 모습을 보여주셨네요. 자, 로잔 인텔리언 다섯 시. 자, 그리고 이번에는 크리티스를 선택하셨습니다. 네, 갓겜 유저님이십니다. 네, 크리티스를 선택하신 갓겜 유저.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으셨는지 닉네임을 바꾸셨어요. 똥겜 유저에서. 네. 코스트 센터는 약간 신발같이 생겼네요. 음. 저는 약간 얘만 보면, 이 본진을 보면 슈레더가 생각나요. 닌자 거북이에서 나오는 그 슈레더 같은 느낌? 이게 약간 투구고, 투구 같은 느낌, 일본 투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퍼시픽 림에서 그, 그 주인공 로봇 같네요. 이름을 까먹었는데 갑자기. 집시 데인저. 자, outpost까지 올라갔고요. 이름 짓기를 참 좋아하시네요, 서정표님은. 네. 같은 서씨라서 굉장히 눈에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 도대체 뭐 때문에 제 방송을 봐주시는 건가요? 저는 볼 때마다 좀, 좀 신기하게 느껴지는 게, 제가 그렇게 게임을 잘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말빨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네. 그냥 게임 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보는 건가요? <laughs> 냉정하게? 이유를 좀 알고 싶네요. 똥의 맛이다. <laughs> 왜냐면은 국산 RTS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굉장히 실력도 더 굉장히 저보다 조, 좋으신데 이상하게 제 방만 이렇게 좀 사람이 몰려서 한편으로는 좀 죄송스럽다라는 그런 느낌도 들고, 음. 여섯 시 내 고향 같은 느낌이다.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 네. 일단 재미는 없다는 뜻이네요. <laughs> 네. 여섯 시 내 고향 재미는 없잖아요, 솔직히.
자, 일단 히키를 네, 가로 방향으로 보내고 있는 로잔 인텔리온입니다. 로드는 좀 정찰을 해서 그런가 보네요. 병력이 좀 엇갈렸습니다. 갓겜 유저님도 지금 네, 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다섯 시 쪽으로 가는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몰드가 있기 때문에 어, 좀 애매합니다. 다섯 마리 정도면은 네, 좀 애매하죠. 여섯 시 내 고환. 네, 굉장히 썰렁하네요. 한 번만 더 그러면 네, 벙어리 시키겠습니다. 저는 시청자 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강퇴는 안 합니다. 강퇴는 안 하지만 네, 벙어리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적절하게 파이어가 길을 막고 있는데, 자, 무시하고 들어가는 로잔 인텔리온. 하지만 히키가 반절 이상 소비가 되었고요. 파이어 세 마리가 바로 견제를 해주고 있어서 아, 크게 타격은 못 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 이거 좀 아쉽네요, 로잔님. 자, 일 점 사로 파이어를 한 마리만 잡아주면 좋을 텐데, 야, 이렇게 되면은 네, 뭐 아무런 이득도 펼치지 못하고 그대로 주님 곁으로 갔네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 가신 거 보고요. 자, 이렇게 되면 로자님이 예, 입이 바짝바짝 마를 수밖에 없죠, 지금. 어, 시간은 이제 갓겜 유저님의 것입니다만, 자, 앞마당에 브로크를 짓고 있네요. 야, 근데 이거 못 가나요? 화여가 그냥 눈 뜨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태. 야, 이거 정말 짜증 날 것 같은데, 이거 일꾼이 좀 견제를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일단 몰드를 짓고 있고요. 아, 몰드 위치가 상당히 안 좋은 게 지금 레오파드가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야, 요거 안 좋네요. 요거 <laughs> 요거 좀 짜증나네요. 아, 레오파드 춤만 추다가 그대로 육개장 됐고요. 대통령이 준비하시는 게임들은 아무리 똥게임이라고 욕먹었어도 제가 했을 때는 재밌어서 똥게임 수준 정말. <laughs> 네. 자, 어찌 됐거나 몰드가 지어지면서 수비를 해내신 갓겜 유저님입니다. 어, 일단은 초반 카운트 굉장히 좋았습니다, 로저님. 자, 계속해서 히키로 압박을 주고 있는데요. 이제 아, 레오파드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글쎄요, 히키가 무용지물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인테리어는 무조건 맹글러를 뽑아야 됩니다. 네, 히키 쓰레기 같은 유닛은 버프를 받지 않는 한 네, 뽑지 않는 게 좋아요. 음. 내떡님한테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저 또한 예, 시청해주시는 분들 정말 재밌게 봐주셔서 네, 항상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라기 원신이랑 아트록스는 어디서 구하면 될까요? 네, 주라기 원신이랑 아트록스는 네이버 카페에다가 검색을 그대로 하시면 회원수가 가장 많은 곳이 있는데요. 거기 들어가셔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네. 결혼하셔도 계속 해주세요. 네, 뭐 결혼, 결혼 아직 먼 얘기라서, 네, 아직도 너무나 먼 얘기입니다. 아직 여자친구도 없습니다. 네.
자, 일단 히키로 강력하게 러쉬를 들어가고 있는데, 자, 일단은 먼저 몰드부터 일 점 사 해준 거 좋고요. 야, 히키가 이렇게 강력했나요? 자, 죽도 못 쓰고 있는 레오파드 두들겨 맞고 있는 얘 오지구요. 네, 오지구요가 아니라 얘 이름이 오지입니다. 자, 근데 무시하고 생산 인프라 쪽으로 가나요? 야, 정말 날카로운데요? 히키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로잔 인텔리온? 상당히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오지가 지금 공격을 하면서 수비를 애써 하고 있긴 한데, 야, 그 많던 오지 역시 쓰레기 같은 체력 때문에 아, 전부 다 제거가 됐어요. 어쨌거나 그런데, 예, 당황스럽기는 네, 좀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러쉬를, 고삐를 죄고 있는 로잔 인텔리온, <laughs> 네, 자기, 예, 친구한테도 공격을 하고 있고요. 어쨌거나 압박이긴 하네요. 이게 이제 어나더 모드 삼 점 영으로 들어가면서 레오파드의 공격 타입이 예, 대형에 특화가 되도록 바뀌어져 가지고 히키한테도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레오파드가. 갓이다. 자, 일단 쪼이기 들어가고 있는 로잔 인텔리온. 첫 복귀가 굉장히 화려하긴 하네요. 하지만 예, 몰드가 굉장히 많이 박혀있어서 들어가는 거 쉽지가 않고요. 역시나 저질 체력을 보여주고 있는 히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로잔님도 이제 앞마당 멀티를 가고 있는데 무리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네, 그냥 압박만 적당하게 넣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아, 갓겜 유저님은 아직까지 킹즈네스트 일 단계 업그레이드입니다. 네. 폭탄공. 콩알탄인가요? 음. 용기병의 마이너 카피다. 네. 뭐 그렇다고 보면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레오파드도 히드라죠. 완전 침 뱉는 것까지 똑같잖아요. 자, 커크멀티까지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누가 유리하다 그러면 볼 수는 없습니다만, 네, 그래도 일단은 아무 짓도 못하게 하고 있는 지금, 예, 갓겜 유저님도 그렇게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뭐 그래도 물량 터지는 속도는 갓겜 유저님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멀티 활성화는 빨랐으니까요. 자, 이제 로자님도 앞마당 멀티 완성을 하셨습니다. 아, 근데 맹글러를 안 뽑는다는 게 이게 좀 에러고요. 아웃포스트가 세 개밖에 없다는 것도, 예, 글쎄요. 그, 이거 시간이 지나면은 레오파드 강력해지거든요. 일꾼이 많이 상해서 자원 수급이 힘드네요. 일꾼이 좀 없기는 합니다. 하지만 로자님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앞마당 멀티가 전혀 활성화가 안 되어 있거든요. 자, 이제 맹글러를 뽑기 시작하는 로잔 인텔리온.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갓겜 유저님이 병력 모아서 네, 한타 칠 생각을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앙에서 네, 전진 배치됐던 히키들, 네, 지금 병력이 들어오는 거 확인을 하셨죠? 브로크랑 같이 싸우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이 정도 병력이면. 자, 들어가서 싸우나요? 자, 싸우는 거 한번 지켜보죠. 브로크 끼고 싸우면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일단 예, 진영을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another 버전이 생기면서 이 사거리가 이 단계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후반까지 기본 유닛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유닛을 설계하셨는데, 자, 로잔이 한껏 움츠려들어서 지금 브로크를 하나 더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상황이 또 역전될 가능성이 좀 있네요. 자, 이러면서 퀸즈네스트 이 단계 업그레이드 가고 있는 네, 갓겜 유저님이십니다. 네, 갓겜 크리티스, 네, 그라운드 퓨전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자, outpost outpost까지 올리고 있는 로잔 인텔리언입니다. 로잔 인텔리언은 좀 outpost를 늘려줬으면 하는데 아직까지 세 개밖에 안 되네요. 자, 그리고 예, 앞마당 멀티까지 지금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전진 배치된 이 레오파드를 어떻게 제거를 하고 바로 역러시를 가려면 어, 일단은 뭐 블레이드라든지 mangler가 굉장히 많아야 될 것 같고요. 자, spaceport를 올리시네요. 켈베로스를 모아주겠다는 뜻이죠. Outpost도 하나 더 늘려주십니다. 좋습니다. 자, 그래도 경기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됐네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간 것 같은데 십 분밖에 안 지났고요. 퀴즈네스트, 예, 아홉 시 쪽에다가 추가 멀티 올라가는 네, 갓겜 크리티스입니다. 네. 네, 크리티스 아홉 시 멀티 가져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로자님도 빨리 멀티를 가져가셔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앞마당에 있는 일꾼 수가 굉장히 적네요. 자, 일단은 그라운드 헌트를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는 네, 갓겜 유저입니다. 이렇게 예, 생산 인프라를 좀 많이 늘려줘야 돼요. 예, 그럼 물량이 터지거든요. 자, 블레이드 역시나 뽑네요. shield up을 지금 하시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네, shield up이 되면 레오파드한테 굉장히 강력하죠. 이거 fire 없으면 못 막습니다. 다수의 fire가 있어야 돼요. 자, 네일러가 일단 들어가는데 네, 지금 mangler 지금 레오파드에서 잡힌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아, 블레이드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shield 끼고 싸우면 네, 굉장히 유리한 예, 선점을 할 수 있는데 shield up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싸움을 먼저 걸어주고 있는 똥겜 유저님, shield 안 키고 싸우면 굉장히 약합니다. Shield 무조건 켜야 됩니다. 자, 일단 블레이드의 존재를 확인하신 갓겜 유저님 뒤로 빠지시나요? 일단 fire를 좀 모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킹덤 언더 파이어라고 적혀있어서 들어왔더니 아트록스군요. 네, 본의 아니게 제가 낚시를 해서 죄송합니다.
네. 방제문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네, 변경했습니다. 제가 아는 slasher 살인마가 아닌 것 같습니다. 레오파드가 더 세네요. 일단 일반 상태에서는요, 이 블레이드 굉장히 약합니다. 근데 쉴드를 켜야지 그 진가를 발휘하거든요. 일단 지금 일업, 공일업 되어 있고요. 크리티스는 일, 일업이 되어 있네요. 하지만 블레이드 굉장히 많고요. 이 정도, 이쯤 됐으면 shield up이 됐을 거예요, 아마. 네. 낚시 언더 파이어다. <laughs> 네. 자, 그래서 파이어를 굉장히 많이 모아주셨네요. 자, 일단 그리고 진영을 좀 펼치고 있네요, 갓겜 유저님. 근데 블레이드가 쉴드를 켜도, 어, 파이어한테는 약하거든요. 네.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파이어를 뽑아주고 있는 갓겜 유저님, 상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 공부를 하신 것 같아요. 자, 블레이드 먼저 예, 전진 배치를 시켜놓고 뒤에서 지원 사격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이어는 히키한테 약하죠? 네. 자, 쉴드 켜줘야죠. 쉴드를 안 켜주나요? 야, 이거 쉴드 안 켜주면 이거 붕어빵 없는 붕어인데? 그렇죠. 쉴드 켜줘야죠. 이제 켜줬네요. 아, 근데 좀 늦게 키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좀 따로 놓은 감도 있고요. 아, 병력이 각개격파 당했네요. 야, 로자님 시간이 갈수록 이거 좀 불리해질 것 같은데 너무 병력이 많이 남았습니다. 갓겜 유저님. 영러시 바로 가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엔초 조로 slasher 살인마군요. 네. 자, 쉴드 키고 싸워야 돼요. 쉴드 키고 싸워야 돼요. 무조건 쉴드 켜야 됩니다. 무조건 쉴드 켜야 돼요. 쉴드 켜야 돼요. 쉴드. 그렇죠. 쉴드 켜야죠. 쉴드 켜야 좀 그나마 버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양이 너무 많네요. 아, 결국에는 지지. 아, 이렇게 해서 좀 아쉽게 좀 역전 당했네요. 갓겜 유저님의 승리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